미끄러운 눈길 헤치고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만큼 특별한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부어지기를 바랍니다. 오순절날에 성령이 오셨지요. 그날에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삼천 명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성령의 능력, 능력은 그날 하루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성령은 계속해서 강하게 역사했고 예루살렘 교회도 아름답게 세워져 갔습니다. 그 교회는 우리 모두가 재현하고 싶어하는 교회의 원형이 되었습니다. 그 원형의 모습이 사도행전 후반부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가운데 이 장 사십삼 절을 보면 사도들을 통하여 많은 기사와 표적이 일어났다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본문의 사건은 바로 그 기사와 표적 가운데 하나의 실례인 셈입니다. 이런 류의 일들이 사도들 당시에 많이 일어났음에 분명합니다. 기사와 표적을 통해서 복음의 능력이 가시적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한 능력을 통해서 절망적인 인생이 희망의 세계로 들어설 수 있었습니다. 인간이 포기한 지점에서도 복음은 얼마든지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과연 복음의 능력은 인간의 생각, 인간의 계산을 초월합니다. 그리하여 복음의 주인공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놀라운 분이신지를 깨우쳐 줍니다. 그리고 예수 믿는 사람이 그분의 능력으로 얼마나 힘있게 또 아름답게 살 수 있는지도 가르쳐 줍니다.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기적을 보면 기적을 행한 인물에 주목하게 됩니다. 본문에서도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에게 주목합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그것이 자기들의 경건이나 자기들의 능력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고 밝혀줍니다. 본문 뒤에 나오는 사도행전 삼 장 십육 절은 이 기적에 대한 요약 말씀입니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믿음, 예수의 이름, 이것이 핵심입니다. 예수의 이름과 그에 대한 믿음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이 기적의 근원이요 능력의 근원입니다. 믿음은 그 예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물론 기계적으로 부르기만 한다고 되는 것은 아닙니다. 바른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바른 믿음은 바른 지식에 기초합니다. 예수를 바로 알고 예수를 바로 믿는 것, 그리고 그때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 것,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다른 모든 것에 우선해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해야 되고 예수가 모든 것의 중심임을 알아야 합니다. 본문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베드로나 요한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목을 받으셔야 합니다. 우리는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그분이 우리 믿음의 대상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십니다. 예수께만 주목하는 것, 그리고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예수만 바라보게 하는 것, 이것이 우리 모두의 소원이라 해야 합니다. 그것이 베드로와 요한의 소원이었습니다. 그 두 사람은 갈릴리 어부 출신입니다. 오랜 친구 사이입니다. 예수님께 제자 훈련을 받는 동안에도 두 사람은 단짝이었습니다. 사역도 두 사람이 이제 함께 시작하고 있습니다. 행동파 베드로와 사색파 요한의 동력은 아름답기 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세워져 갑니다. 행동파와 사색파, 적극파와 소극파, 저돌파와 신중파, 철저파와 융통파, 서로 다르지만 서로의 차이를 극복하면서 협력해 갈 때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됩니다. 이러한 협력은 교회에서도 교회를 위해서도 결정적으로 중요합니다. 교회는 분명히 서로 다른 사람들이 서로 다른 스타일을 가지고 서로 다른 재능과 배경을 가지고 모인 곳입니다. 그렇지만 모두 같은 믿음을 가지고 같은 주님을 섬깁니다. 서로 다른 사람이지만 같은 소망을 가지고 같은 미래를 바라봅니다. 서로 다른 사람이 모였지만 같은 복음을 품고 같은 사명에 따라 하나가 됩니다. <clears throat> 전혀 어울릴 것 같지 않은 사람들이 모여서 최고의 동력을 이루어냅니다. 이것이 신앙 세계의 신비이기도 하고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누리는 행복 가운데 하나이기도 합니다. 성경은 그러한 동역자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친구가 동역자일 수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친구였습니다. 빌립과 나다나엘도 친구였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그리고 다니엘도 친구였습니다. 형제가 동역자일 수 있습니다. 모세와 아론 그리고 미리암은 형제요 남매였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형제였습니다. 선후배가 동역자일 수 있습니다. 모세와 여호수아, 선구자와 후계자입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의 지도 아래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를 합니다. 가나안 정탐도 치러냅니다. 모세가 회막에서 만날 때 여호수아는 그 회막문을 지키고 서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아름다운 선후배요 동역자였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도 역시 선후배요 동역자였습니다. 바울과 디모데도 선후배였지만 동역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부부가 동역자일 수 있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아름다운 동역자, 대표적인 동역자였습니다. 동역의 방식도 여러 가지입니다. 때로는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동역이 있습니다. 함께 소리 지르며 외치면서 전진하는 동역도 있습니다. 서로 열정적으로 토론해야 되는 동역도 있습니다. 손잡고 기도하는 동역도 있습니다. 서로의 특징을 무시하지 아니하고 용납하는 자세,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상대방을 존중하는 자세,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자세, 이러한 자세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자세가 동역의 효과를 극대화시킵니다. 그런 좋은 동역자는 인생길에 좋은 동반자일 수 있고 도움이 될 수 있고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랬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동역을 통하여 엄청난 일이 일어났습니다. 베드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일으켰습니다. 사람들이 그 기적을 보고 놀랐습니다. 놀란다는 것은 자연스러운 반응입니다. 우리도 놀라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은 당연히 베드로와 요한을 주목합니다. 이 사람들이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차립니다.
그러나 이 두 사람은 자기들이 주목받는 것을 거부합니다. 그들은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예수께 집중되기를 원했습니다. 우리도 예수의 이름에 집중해야 되고 주목해야 합니다. 왜 예수의 이름입니까? 기적이 사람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적은 예수님으로부터 나왔습니다. 예수님과 예수의 이름은 똑같은 것입니다. 기적의 출처 예수 그리스도, 기적의 수단 예수의 이름, 기적의 수단 예수의 능력, 예수의 권세였습니다. 사람은 무엇입니까? 그 도구입니다. 그 통로입니다. 도구가 중요하지요. 하지만 도구가 주인일 수는 없습니다. 도구는 가만두면 제자리에서 꼼짝하지 못합니다. 도구는 좋은 주인 만나서 쓰임받을 때 훌륭하게 존재 목적을 이루어갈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러한 도구였습니다. 물론 아무나 도구가 될 수는 없습니다. 사도들은 삼 년의 훈련을 받았습니다. 오순절날 성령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탁월한 도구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들뿐입니까? 사도들 외에 도구는 없습니까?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소유한 사람들이 도구입니다. 그들이 거룩한 도구입니다. 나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들이 도구입니다. 우리가 그런 고백을 한다면 우리가 그러한 도구로 쓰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예수의 이름에 주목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이렇게 말합니다. 나사렛은 왜 붙어 있을까요? 나사렛은 세상에 실제하는 장소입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자라셨고 그곳에서 생활하셨습니다. 요즘식으로 말한다면 예수님은 그곳에서 직장 생활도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렛 출신이라고 불렸습니다. 그는 가장 높은 보좌의 주인이셨지만 그곳을 포기하고 세상에 오셨습니다. 나사렛이 그것을 보여줍니다. 나사렛은 예수님이 어디까지 낮아지셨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낮아지신 예수님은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나사렛 예수시고 나사렛 예수가 능력의 근원이십니다. 그는 또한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죠. 메시아에 해당하는 헬라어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 가운데서 먹고 마시고 생활하셨지만 그분은 기름 부은 왕이요 제사장이요 선지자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는 이스라엘이 오랜 세월 동안 기다려왔던 다윗의 후손이고 영광의 왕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또한 그는 예수라는 이름으로 불렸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복음의 엑기스고 복음의 이 비밀이고 영광의 이름이고 능력의 근원이십니다. 베드로는 그 사실을 확신하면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향하여 명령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 예수의 이름으로 외치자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다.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준다. 그는 돈이 없습니다. 재물이 없습니다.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이 사람에게 필요한 물건도 없습니다. 이 사람, 이 거린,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이 거린이 가장 간절하게 원했던 바로 그것이 베드로에게는 없었습니다. 이 거린이 얻고 싶어 했던 돈도 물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원하지는 않았지만 그에게 가장 필요했던 그것이 베드로에게 있었습니다. 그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을 어마어마한 것이 베드로에게 있었습니다. 베드로에게는 모든 능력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었습니다. 베드로에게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를 소유한 자였습니다. 그 예수를 가지고 지금 이 앉은뱅이의 인생을 바꿔놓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필요로 한 줄도 몰랐는데 실제로는 필요했던 바로 그것, 그것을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의 이름의 의미를 확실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예수의 이름의 용도를 확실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사도들처럼 나에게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 십이 절은 가장 기본적인 진리를 말합니다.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여기 있다 하는 말은 가지고 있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가지고 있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들을 가지고 있지 않는 자는 생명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예수를 언제 가지게 됩니까? 언제 소유하게 됩니까? 예수를 믿고 영접할 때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로, 예수를 내 인생의 주인으로 영접할 그때, 그때 예수를 내가 소유하게 됩니다. 그리고 소유하는 그것을 외적으로 확인시켜주는 것이 세례의식입니다. 세례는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와 함께 장사 지낸 바 되고 예수와 함께 물에서 올라오면서 부활의 새 생명을 얻게 되는 예식입니다. 그것을 통하여 예수가 나의 소유가 됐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 고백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것, 예수님은 나의 것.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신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 이때 얻게 되는 생명은 생물학적인 생명이 아닙니다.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적인 생명입니다. 천국을 영원히 누릴 바로 그 생명입니다. 이 생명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 그와 함께 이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도 그리고 예수님의 능력도 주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고 예수께 대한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세상은 은과 금을 자랑합니다. 교회도 은과 금이 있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혹은 은과 금을 자랑하는 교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틀린 자세입니다.
은과 금이 영생을 보장해 주지 못합니다. 은과 금이 한 영혼을 살려낼 수도 없습니다. 은과 금을 잘못 사용하다가는 일만하게 뿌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은과 금은 그래서 잘못, 잘못 사용하게 되면, 까딱 잘못하면 인간의 영원한 운명을 망쳐버립니다. 우리는 은과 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자랑해야 합니다. 우리는 은과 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그 기적을 자랑해야 됩니다. 그 기적을, 그 기적의 체험을 간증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예수를 믿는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소유하고 있는데 왜 내게서는 혹은 왜 나를 통해서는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가? 그 이유가 무엇인가 하는 질문이 떠오릅니다. 왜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하는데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목이 쉬도록 기도하면서 예수의 이름을 부르는데 왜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대답이 가능합니다만 가장 일반적인 문제는 우리 안에 있는 방해 요소들 때문입니다. 그 능력의 흐름을 막아내는 장애 요소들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큰 방해 요소, 죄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를 막아버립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우리에게로 흘러오지 못하도록 막아버립니다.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과 이 절이 그것을 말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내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보십시오. 하나님의 손은 우리를 구원하지 못할 만큼 짧지 않습니다. 우리의 소리를 듣지 못할 만큼 귀가 둔하지도 않습니다. 문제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죄악입니다. 죄가 하나님의 도움의 얼굴을 가려버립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귀를 막아서 우리의 기도를 듣지 못하게 하십니다. 죄에서 나온 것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그 능력의 흐름을 가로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우리의 생각을 사로잡으면 예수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이 흐려집니다. 그렇게 되면 한편으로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다른 한편으로는 세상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믿음이 이중삼중으로 얽혀버립니다. 그러한 것이 능력의 흐름을 가로막습니다. 우리의 이중성, 여기에 대하여 야고보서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육 절부터 팔 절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믿음의 반대는 의심입니다. 의심은 두 마음입니다. 의심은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과 같은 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어 정함이 없게 됩니다. 그 때문에 믿음이 역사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꽉 막혀버립니다. 야고보서 사 장 팔 절도 두 마음에 대하여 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죄가 문제입니다. 죄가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의 거리를 떼어놓습니다. 죄가 문제입니다. 죄가 우리로 하여금 두 마음을 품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을 성결하게 해야 합니다. 죄를 없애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정결한 자세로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게 됩니다. 두 마음, 내 속에서 나누어진 이 두 마음이 문제입니다. 믿음으로 살자는 마음, 세상과 똑같자는 마음, 두 마음이 공존해서는 안 됩니다. 기도하면서 두 마음을 품으면 안 되죠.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처럼 안 됩니다. 계속해서 죄를 지으면 안 됩니다. 한편으로는 성결해지려는 마음과 다른 한편으로는 죄 짓는 행동이 공존하는 경우 두 마음입니다. 마음의 초점을 하나로 모아야 합니다. 죄가 틈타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막히지 않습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능력, 능력의 통로가 막히지 않은 상태, 성결한 상태라고 하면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산으로 옮깁니다. 문제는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위대하냐 이것보다도 우리의 무엇이 능력의 통로를 가로막고 있느냐, 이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이 원인만 제거하면 됩니다. 이 이물질만 제거하면 됩니다. 그러면 예수의 이름은 우리의 부족한 믿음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우리가 소유한 예수의 이름, 다시 한번 주목하십시오. 충분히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최고의 능력의 근원입니다. 예수만 바라보면 능력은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초점만 바로잡으면 분명히 능력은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의 이중성, 우리 마음의 갈라짐이죠. 입으로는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라고 찬송을 하는데 실제로는 다른 것이 세상의 소망이라고 하면서 살아갑니다. 입으로는 예수는 나의 힘이요 기쁨이요 친구라고 찬송을 하는데 실제로는 다른 힘을 의지하고 다른 것에서 기쁨을 삼고 다른 것을 친구로 삼아 이 땅을 살아갑니다. 입으로는 주 예수보다도 귀한 것은 없다고 찬송하지만 실제로는 예수보다 귀한 수많은 것들을 품고 살아갑니다. 우리의 시선을 예수께 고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가 실제로 가장 고귀하다는 것을 알고 믿고 그렇게 생각해야 합니다. 본문의 거리는 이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두 사람을 바라봅니다. 자기를 바라보는 사람에게 아무것도 주지 못하면 이게 얼마나 뻘쭘한 노릇입니까? 분명히 성령께서 두 사도의 심령 속에 뭔가 특별한 신호, 특별한 메시지를 보냈음에 분명합니다. 무조건 그렇게 했을 리가 없죠. 그들의 마음 속에 믿음이 확실하게 자리, 자리 잡았을 겁니다. 하나님과의 사이에 막힘이 없었을 겁니다. 예수의 이름은 이제 이 사도들을 통하여 불편 없이 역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상태만 되면 게임은 끝나는 거죠. 그러므로 예수의 이름을 사용한다는 것은 우리 믿음 생활 전체에 대한 정리를 요구합니다. 잠깐 필요할 때 예수께 집중하는 것이 아닙니다.
병들었을 때, 문제 생겼을 때만 예수의 이름을 들먹이는 것이 아닙니다. 일단 나의 마음과 생각과 말과 행동을 깨끗하게 해놓아야 합니다. 삶은 추한데 능력은 거룩하게 역사해달라. 이건 자기 모순입니다. 죄를 철저하게 회개해야 합니다. 삶이 거룩하면 거룩한 능력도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방해 요소를 제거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면 주의 능력은 얼마든지 역사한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도 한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그래도 우리 생각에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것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의구심이 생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한계요, 생각의 한계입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생각 때문에 제한을 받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 상식, 우리의 지식의 틀에 제한을 받습니다. 그럴 때가 많죠. 우리의 이성, 우리의 지식이 우리의 믿음을 딱 잡아놓습니다. 그래서 이건 된다, 저건 안 된다 하고 판단을 내립니다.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것과 똑같은 것으로 판단하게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바꿔야 됩니다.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 우리의 삶, 우리의 믿음 속에 다른 것들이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갈 틈이 없도록 하면 안 됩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교회를 벗어나면 그러한 현상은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의 이름을 소유한 그리스도인인지 아닌지 불분명할 때가 많습니다. 상식을 가지고 살아야 되죠. 지식이 있어야 되죠. 하지만 그걸 뛰어넘는 것이 믿음의 세계입니다. 가지고 있되 뛰어넘을 수 있어야 합니다. 내 능력의 관점에서 판단해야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분이십니다. 베드로가 믿던 그 예수님, 우리가 지금 믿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사도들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목이 터지도록 외쳤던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지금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그분들이 간절하게 사모했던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도 사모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예수님은 지금도 변함없이 능력의 근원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그의 이름을 소유하고 살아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는 기적의 출발선상에 있습니다. 출발선상에. 하나님의 능력은 반드시 부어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물질만 제거하면 됩니다. 초점 맞추면 됩니다. 통로가 막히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능력의 신성한 통로가 우리의 죄나 우리의 두 마음 때문에 막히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정하십시오. 초점을 정확하게 하십시오. 정말 우리 안에 가장 고귀한 능력의 근원이신 그 예수의 능력, 지금도 변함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동일한 기적은 일어납니다. 우리도 기적적인 일에 쓰임 받습니다. 베드로처럼 말입니다. 요한처럼 말입니다. 흥미롭게도 예수님은 지상에서 사시던 마지막 시간 동안에 그의 이름에 대하여 집중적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십육 장에 여러 차례 나옵니다. 먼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과 십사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면 예수님이 행하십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면 아버지께서 아들의 이름으로 행해 주십니다. 그리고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아버지께서는 예수의 이름으로 보혜사 성령도 보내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보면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는다. 십육 장 이십삼 절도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아버지께서 예수의 이름으로 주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은 새 시대가 어떻게 열리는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지금까지는 아무것도 구하지 않았어요. 이제부터는 구하라고 하십니다. 왜요? 예수님이 이제 곧 죽으시고 부활하실, 그리하여 새 시대가 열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특별한 기쁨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도들은 그 새 시대의 기쁨과 능력을 누렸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 기쁨과 능력을 누릴 수 있는 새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관원들이 나중에 사도들을 협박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팔 절입니다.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사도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이 사람들이 예수의 이름이 듣기 싫은 겁니다. 예수의 이름이 퍼져나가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공갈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예수의 이름으로 여전히 말하고 기도했습니다. 성도들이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여전히 예수의 이름입니다. 사도들은 그리고 성도들은 예수의 이름의 비밀을 알았습니다. 능력을 알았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는 기적에 대하여 알았습니다. 그 이름을 증거할 때 일어나는 인생의 변화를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계속해서 예수의 이름을 증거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기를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에 응답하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의 이름은 계속해서 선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을 통하여 계속해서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우리도 예수의 이름을 소유한 자로서 살아야 합니다. 다른 것은 없, 없더라도 은과 금은 내게 없어도 나에게는 예수의 이름은 있다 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이름을 담대히 증거하고 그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 이름으로 응답받고 그 이름으로 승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예수의 이름을 통하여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축복입니다. 우리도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함으로써 충만한 기쁨을 누릴 수 있는 새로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도 기도하면 아버지가 아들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주신다는 그 약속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면서 기계적으로 앵무새처럼 예수의 이름을 외치는 것은 무용지물입니다. 그것은 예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을 정확하게 아시길 바랍니다. 그 예수의 이름을 알고 믿고 소유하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인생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 예수의 이름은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죽음을 생명으로 바꿔내는 전능한 힘이 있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진짜 진정으로 세상의 소망입니다. 인류 구원의 이름이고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되는 생명이요 능력입니다. 살아가는 동안 그 이름의 비밀을 깨달아 알아가는 즐거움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능력을 맛보아 알아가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 예수의 이름으로, 그 예수의 이름의 권세를 누리며 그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면서 이 땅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